민윤기 사랑해. 오늘 할 것은 무엇이냐? 더 많이 더 적게. 어떤 키워드가 더 많이 검색됐을까? 모든 검색량은 2021년 8월 구글 한국어 웹 기준입니다.
뭐야, 오늘 우리 주식 방송이야.
어? 주식 방송이 아니야. 상한가 상한가 아니야. 뭐냐면은 구글에서 뭐가 더 검색이 많이 됐을까? 그거를 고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몇 번까지 가는지.
나 블랙핑크 보고
자, 두아 리파 대 마룬5. 제 생각에는 마룬5. 오!
게이밍 척한 월드컵이네.
정답. 자, 이렇게 하면 현재 점수가 1 되는 거예요. 한 개 맞췄으니까. 내가 한 3번인가 했는데 <laughs> 3개를 못 넘어갔어.
먹으면 만원충.
아, 어려워. 3개를 넘어가기가 어려워. 한 번도 안 틀리고 10점 넘어가면 10만원이요? 10점 못 넘어요, 이거. 이거 10점 못 넘어.
이야말로 집단 지식의 성지인 것이다.
내가 한 진짜 몇 번 했는데 안 돼. 무조건 이거지 했는데 안 되는 경우가 많아. 8월달 검색이라서 그런가 봐.
안 알거면 말고.
도라에몽이랑 슬램덩크. 아, 근데 그런 거 있지. 도라에몽은 대나무 헬리콥터 이거 짤 보려고 좀 검색했을 것 같아.
슬램덩크가 더 올려.
슬램덩크는 그런 게 없기 때문에 도라에몽 가겠습니다. 오! 와, 바로 3점. 자, 슬램덩크 대 기생충. 기생충 아닐까? 기생충이 186만 회보다 더 적게 검색됐을까? 그지? 아니지? 말도 안 되지? 기생충은 그리고 영화뿐만 아니라 진짜 기생충이 보고 싶은 사람들도 검색했을 수 있잖아. 그치?
뭐야, 되게 건전한 검색이었네. 나만 구글 검색 다른 생각한 거.
<laughs> 어떤 구글 검색을 한 거야? 너가 생각한 거 얘기해봐. 내가 구글에 검색해볼게. <laughs> 얘기해봐! 일상생활 가능하냐? 자, 기생충! 크으, 말도 안 되게 많이 검색했네. 야, 3850만 회. 오, 역시 4점이에요. 제 최고 기록입니다. 자, 기생충 대 하이큐? 하이큐가 뭐야? 하이큐 이건가? 저 모르는데요? 저희가 모르니까 더 적게로 갑니다. 그치? 야, 잠깐만. 5점이야? 5점이야? 자, 하이큐 대 링크. 링크는 뭐야? 모르는 만화인데 이게? 잠깐만. 근데 여러분들 그걸 생각해야 돼요. 하이큐는 그냥 진짜 이 만화를 모르면 하이큐를 검색 안 할 거거든?
링크가 올려.
근데 링크는 아이스 링크 이런 거 검색할 때도 이거 들어간단 말이야?
그냥 링크 검색한 것도 카운트 되는 거야.
그렇지. 카운트 되는 거지. 아, 맞다. 그 링크 좀 주세요. 야, 우주하마 공식 팬카페에다가 하이큐 검색해봐. 하나 링크 검색해봐. 생방 링크 구합니다. 다시 보기 링크.
기준이 우리나라야.
야, 이거 링크네. 링크 가겠습니다. <gasps> 2억 2,900만이요? 이렇게 많이 나와요?
검색한 건 없지 않나?
잠깐만. 링크가 <laughs> 소녀시대 이길 것 같은데?
세요 하지.
이거는 좀 약간 대명사급이라서 링크가 많을 것 같아요.
제발 링크 달라고 하잖아.
<gasps> 오, 여러분 7점!
내가 말했잖아.
자, 소녀시대 대 에스파. 에스파일 것 같은데?
핑간 링크 내 시점까지 달달이 챙길 예정이고연.
2021년 8월이면은 에스파 예상은 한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형, 링크가 전설 캐릭터야.
3억 9천?
아니네? 소녀시대네? 오케이. 자, 7점에서 넥스트 레벨 가겠습니다. 넥스트 레벨. 절대적 룰을 지켜. 자, 갑니다. 자, 저스티스 리그 대 강호동. 강호동이지 않을까? 오케이. 자, 1점 획득. 자, 강호동 대 더 많이 더 적게. <laughs> 이 새끼.
소녀시대는 영내 여기까지.
이거 더 적게 누르면은 갑자기 유료로 바뀌는 거 아니냐? 더 많이 더 적게를 누가 알아? <gasps> 진짜야? 더 많이 더 적게를 검색을 더 많이 했어. 이거 뻥 아니고? 이거 주최 측의 농간 아니고?
야, 구라치지 마.
<laughs> 야, 이거 거짓말 같은데. 현재까지 최고 점수 7점이고요. 자, 젤다 대 피오. 젤다가 그 유명한 그 게임이죠? 피오보다는 젤다가 많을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형, 이거 찾아봤는데
정답. 피오 대 빌리 아일리시. 누구세요?
근데
저 몰라요. 배드 가이 부른 사람이라고? 뚜루뚜 뚜루루루 뚜루뚜뚜 Bad Guy 뚜루 이거? 이 사람이 이 사람이야? 그렇게 따지면 빌리 아일리시일 것 같네요. 피오 형 죄송해요. <laughs> 야! 집단지성 개꼬랐어. 당신들 집단지성 가만히 있어 그냥. 이거 10점 찍어야 되는데 지금 조용히 하고 있어 그냥. 자, 에드시런. 아, 에드시런 알지. Shape 부른 형 아니야? 그지? 두아리파 두파 두파파 두파파 이건가 이분은?
에드시런 찍어 방탄 작곡가임.
일단 제 필대로 갈게요. 에드시런이요. 오케이 오케이. 압도적으로. 두아리파 대 쿠키런 킹덤.
한이랑 같이 작업한 거야. 킥킥키읔 무조건 에드시런.
쿠키런 킹덤은 내가 봤을 때는 전략, 공략 보려고 검색 <laughs> 오지게 했을 것 같아. 아, 두아리파 두목이라고요?
네.
죄송합니다. 제가 앞으로는 좀 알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근데 요번에도 쿠키런 킹덤 갈게요. 공략 검색하느라 이거 많이 검색했을 것 같거든요. 자, 올리비아 로드리게스. 로드리게스가 아니라 <laughs> 로드리고. 잘 몰라요. 잘 모르는데 찍고 싶긴 하다. 그냥 더 많이 그냥 주고 싶긴 한데 누구예요? 빌보드 1위?
시청자들 킹받게 하는
빌보드 1위는 방탄소년단이 하는 거 아니었어 그거는? 아, <laughs> 너무 코리아에 취해 있었나? 그러면은 올리비아 로드리고가 아닐까 싶은데, 근데 우리나라에서 쿠키런 킹덤보다 검색을 많이 했을까? 아, 잠깐만. 우리나라에서 아까 에드시런이 9천 몇이었는데 올리비아 로드리고로 가겠습니다. <laughs> 1억 3,900? 야씨, 장난 아니다. 에드시런보다 더 높네. 제가 요즘 트렌드를 잘 모르나봐요. 자, 올리비아 로드리고 대 해리포터.
우울한 우주까지 뻗어가긴 멀어.
와, 이거는 링크 정도는 돼야지 한 2억 나오는 거 아니야?
보드 1위 BTS와 12시간 전인데.
해리포터를 요번 달에 많이 검색했다고? 해리포터 요번에 뭐 나왔어요?
해리포터는 시리즈가 7개나 있다고.
여러분? 당연히 그 팬층이 많지. 나도 해리포터를 좋아해. 나는 올리비아 로드리고는 모르지만 해리포터는 알아. 하지만 트렌드잖아. 빌보드 1위란 말이야. 올리비아 로드리고 가겠습니다. 잽도 안 되는구만. 트렌드를 알아야 돼. 트렌드를 파악하란 말이야. 트렌드를. 자, 해리포터 대 라라랜드.
전학은 전학생 전하마.
와, 이거 어렵다. 과연 553만을 라라랜드가 넘었다? 아니야. 내가 봤을 때는 230만 정도?
<laughs> 이 정도입니다. 제가 관상 좀 볼 줄 알아요?
라라랜드 인생영화 신어 다시 보려고 검색을 아픈데
여기 아저씨 관상 봤거든요, 제가. 아, 기가 막혔다. 자, 라라랜드 대 도쿄 구울. 도쿄구울은 제가 처음 들어봤지만 도쿄구울이 과연 뭐 이런 걸 수도 있잖아.
방송 내가 문 찍는 거 화살 당하는 방송인 거야.
정식 한국어판이 8월달에 처음 나왔어. 그러면 라라랜드보다 검색이 많을 수가 있단 말이야? 만약에 이게 진짜 애니 매니아층이라면 라라랜드 매니아층은 한 3번 검색할 거면 도쿄구울 매니아층은 이거 1권부터 뭐 한 150권까지 보려면 150번 검색해야 되거든요?
애니를 봤다고 할 수가 없다.
아, 잠깐만. 도쿄 올림픽을 했기 때문에 도쿄를 검색하다가 연관 검색어로 구울이 떠서 이건 뭐지 하고 눌러가지고 검색을 했다?
도쿄 올림픽 잘못 검색.
아, 고민인데요.
십덕후의 화력을 무시하지 마라.
십덕후의 화력을 무시하지 마라. 십덕후가 17만 명만 있어도 217만에는 거뜬하게 넘을 것 같은데 그래도 아예 처음 들어보는 거기 때문에 더 적게 가겠습니다. 아, 거의 반말 삐까삐까 했네. 포켓몬 될 뻔했다. 야, 오우, 맞췄다. 하나하나 맞추는데 정말 오금이 저리네. 오금이 저려. 자, 도쿄구울 대 스파이더맨. 아까 전에 그 해리포터 몇이었어? 600만이었나요? 그러면 스파이더맨이지. 스파이더맨 1200만 정도 되겠네. 뭐야, 나 왜 이렇게 잘해? 왜 이렇게 잘해? 링크 했던 거잖아. 2억 넘어가. 8개입니다 여러분들. 2개만 더 맞히면 돼요.
블랙위도 영화 때문에 검색해서 다시 봤을지도 모르.
저스티스 리그 했던 거잖아. 넘어가. 가자. 마지막 문제. 저스티스 리그 대 나루토. 이거 나루토죠? 이거 나루토죠? 나루토겠지? 잠깐만, 함정 있나 생각해봐. 아까 전에 만화 도쿄구울 190 몇만이었지? 도쿄구울보다 저스티스 리그가 낮은데 나루토가 더 적게 나온다고? 말도 안 되지. 나루토 가겠습니다. 자, 10점 달성! 해냈다!
미안하다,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 나루토 검색량 실화냐? 진짜 가슴이 웅장해진다.
그거 나루토에서 나온 얘기냐? 자, 나루토 대 하스스톤. 하스스톤도 굉장히 유명한 게임인데 하스스톤 이거 카드 게임이거든요? 덱 게임이에요. 이거 카드 이거 조합 짜가지고 막 공격하는 그런 블리자드 게임인데요. 공략 검색하려고 많이 검색했을 거예요. 아까 전에 쿠키런 킹덤 얼마나 검색했지? 그것도 한 600, 700만 되지 않았나? 근데 스포라고요?
하스스톤이 더 많대.
여러분들 스포 아닐 수도 있어요. 그냥 하스스톤이 더 많대. 저거는 그냥 자기 혼자 말한 걸 수도 있어. 조심해. 나 생각할 거야. 나 혼자 생각할 거야. 나 스스로 생각할 거야. 머릿속 잠깐 좌뇌 멈춰. 우뇌로 생각해. 갬성으로 간다. 나루토를 검색하는 사람들한테 빙의해. <laughs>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 이 새끼들. 검색 안 할 것 같아. 이 새끼들 검색 이거 안 하고 딴 거 검색할 것 같아. 나루토 검색 안 하고 원피스 나미 이런 거 검색할 것 같아. 이 새끼들 안 돼 이거. 자, 하스스톤 게임 뭐야 나 하스스톤 게임 한다. 한 판 졌어. 한 판 졌으면 어떻게 해야 돼?
크크크크크크.
상대방 전략 개 좋아 보여. 검색해, 검색해. 하스스톤 최신 유행하는 덱이 뭔가 검색해, 검색해.
생각하라니까 영정을 하네.
그치? 하스스톤 하루에 10번도 검색할 수 있지. 하스스톤 가겠습니다!
점수 11점. 여러분들 뭐 퀴즈 프로그램 빙의하니까 <laughs> 빙시 대단히 무슨 소리예요?
빙의하라니까 왜 빙신이 됐어?
이거 아까 나왔던 거잖아. 마룬5 몇이었어? 기억나는 사람. 이 방송이 우리가 함께 만들어 나가는 거야.
형 게임이다.
퀴즈 프로그램 나가면 전화 찬스 쓰는 거 알죠?
이거 마루노 나왔는데.
아, 요즘엔 전화 찬스 안 써. 채팅 찬스지. 45만이었어? <laughs> 45만이었어. 오케이. 여러분들 역시 기억력 오지구요.
뭐 아까는 우리 보고 말하.
자, 마룬5 대 김장훈. 잠깐만, 김장훈은 요즘에 뭐 검색할 때 뭐 김장훈으로 검색 안 하고 뭐 습튼 뭐 막 그런 걸로 검색하지 않냐? 나 어디서 인터넷 돌아다니다가 막 어디서 많이 봤는데? 그래?
김장훈 말고 수튼준이 더 많이 검색됨.
그니까 그거 뭐냐고. 나 그거 뜻이 뭐야? 이게 뭔데? 한자를 한글로 표현했다고? 아, 김! 장! 야, 진짜 네티즌들은 정말 대단한 사람들이야.
김장훈 씨 이름 1분 거래
그걸 어떻게 생각해냈을까? 자, 그래서 왠지 김장훈!
수푼보다 카카오톡 노무쿤이 더 많이 검색됨.
됐어! 이거 찍었어! 느낌으로 갔어! 좋았어. 아, 13점, 13점이야, 13점이야, 지금 13점이야. 미쳤다. 잠깐만. 시스타요? 여름이잖아, 지금. 잠깐만, 이게 멜론 검색도 포함이 되나? 안 될 거 아니야. 근데 보통 시스타를 구글에 검색 안 하고 멜론에 검색하지 않을까? 잠깐만, 유튜브 뮤직에 검색한 것도 구글 검색으로 치나? 유튜브가 구글 거니까 구글 검색으로 치나? 칠 것 같은데? 왠지 구글 검색에 들어갈 것 같은데? 그치? 그러면 시스타지! <laughs> 안 들어가는 거였어.
Touch my body.
어떻게 여름인데 Touch My Body 이걸 안 들을 수가 있어. 아, 속상하다. 좀 이따 한번 들어야겠다. 자, 최고 점수 13점. 어느 정도가 아까 넘었어.
언제 10점 넘었대.
아까 20점 도전하라고요? 과연 가능한가요? 20점? 자, 20점 이런 거 하지 말고 최고 점수 20점 넘어도 최고 점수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쥐 대 살인의 추억. 박쥐가 431만 회나 검색됐어? 왜? 이유가 뭐야? 아, 코로나 때문에. 그러면은 박쥐지. 연습 게임 가도록 하겠습니다. 엑서사이즈. 자, 테넷 대 하이큐. 하이큐 아까 몇이었지? 자, 집단지성, 집단 <laughs> 기억력 보여주십시오. 하이큐 300만이었나요? 하이큐! 오케이. 아, 역시 여러분들 정말 기억력 대단해요.
야, 이거 시장에 가면 야.
어? 자, 하이큐 대 슈가. 슈가가 뭐야? 아, 슈가. 슈가가 누구야? 대단한 사람이지. 누구야? 아니, 누구야가 아니라 누굴 찍어야 야. 무조건 슈가죠. 예, 무조건 슈가지. 슈가 누구냐고? 아, 장난친 거지. 민윤기 사랑해. 어? 내가 그걸 뭘. 자, 원피스 대 슈가. 아, 이거 무조건 슈가죠? 예, 슈가지. 아, 이거 말도 안 되는 거 아닙니까?
큰일 났다. 빨리 사과드려.
이거 어떻게 원피스가 더 많아요, 슈가보다?
큰일 났다. 어째?
이게 말도 안 됩니다. 이거 말도 안 돼요. 이게 게임 이거 나가리야, 이거. 이거 주작이야. 이거 게임 못해, 이거 나. 아유, 이거 못해.
까래 위험해.
슈가가 누구야? 대단한 사람인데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히코.
안해, 안해. 그만해! 그지 같은 거 그냥. 아니, 뭐 채팅창에다가 뭐 자꾸 태양계를 왜 자꾸 쓰는 거야? 수금지와 목도 1000의 명을 왜 쓰는 거예요?
소리가 전 세계에 울려 퍼졌다.
명왕성은 태양계에서 퇴출됐어요. 명은 쓰지 마세요.
따따따따다 따따따다다.
<laughs> <laughs> 나 이건 못하겠다. 무서워서 못하겠다. 이 새끼들아! 물보라를 일으키다 못해 아주 쓰나미로 그냥 나를 덮쳐가지고 나를 그냥 묻어버리려 그러네. 해도 돼? <laughs> 해도 되니?
그 캐가 너무 유명해서 그렇지.
그래, 좀 할게. 그래. 저 그 개인적인 뭐 어떤 두려움, 공포 이런 거를 없애고 진짜 제 그 뚝심을 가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해왔는데
자, 원더걸스 대 레디 플레이어 원. 아, 나 이거 너무 재밌게 봤는데. 이 영화 너무 재밌게 봤어. 그래서 난 이거 같아.
키미노 나마로 이코 가아보.
자, 포스트 말론 대 DJ 칼리드. 이거 약간 백빙일 것 같은데, 자, 여러분들의 투표 찬스 한번 쓰도록 하겠습니다. 포스트 말론 이 검색량이 더 많을 것이냐, DJ 칼리드가 더 많을 것이냐, 여러분의 <laughs> 선택.
아래 지금 폰으로 검색하고 있.
대.
자, 500명이 벌써 투표를 해주셨는데 여기서 보고 갈게요. 포스트 말론이 58%, DJ 칼리드가 42%, 1%.
결과에 독사들의
포스트 말론. 와, 역시 역시 집단지성. 자, DJ 칼리드 대 미나. <laughs> 야, 아, 칼리드 형 미안해. 진짜로 미안해. 어쩔 수 없어. 미나리는 전국에 계신 그 요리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한 번씩 미나리 뭐 한 번씩 요리할 때 한 번씩 칠 거 아니에요, 그죠? 아, 영화 미나리도 있어요? 아, 그래요? 뉴스 안 보냐고요? 안 봅니다. <laughs> 이건 뭐야? 이거는 자동 완성 없으면은 오딘 발할라까지만 치고 그냥 라이징까지는 검색 안 할 것 같은데? 오딘은 게임이에요? 아이, 그러면은 미나리지. 오! 자, 오딘 발할라 라이징 대 드래곤볼. 야, 근데 이게 850만이나 돼? 아, 근데 드래곤볼을 어떻게 이겨 이런 수준이 아니라 8월 검색이라는 걸 여러분들 잘 생각해야 돼요. 아, 오딘 발할라 라이징 신작이에요? 아, 그럼 오딘일 것 같은데? 아, 근데 왜 이렇게 여러분들이 자꾸 드래곤볼 드래곤볼 하니까 나 오딘 발할라 라이징일 것 같지 왜? 투표 한번 가야 되나요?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투표.
원피스는
자, 여러분들의 투표 기다립니다. 나루토가 아까 전에 몇 만이었어? 그거 확실히 아는 사람. 나루토 600만 아니었나? 나루토 600만 맞아? 그러면 나는 여러분들이 드래곤볼이라 했지만 오딘으로 갑니다. 하지 말자. 이게 집단지성을 <laughs> 해도 내가 고집불통 그냥 똥멍청이라서 이게 안 된다?
아까는 집단지성의 힘이라며 왜 갑자기 우리를 불신해?
미안해요. <laughs> 아, 미안해. 야, 그러면은 이렇게 하자.
고양이 보려고
나의 생각은 아예 안 넣을게. 무조건 여러분들의 집단지성 투표로만 이루어지는 더 많이 더 적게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꿀통 인정했다. ㅋㅋㅋㅋㅋㅋ.
집단지성으로 과연 몇 점까지 갈 것인가? 시작합니다. 올드보이 대 오릴 발할라 라이징.
오랜만에
오딘 발할라 라이징이 높다. 훨씬 많네요. 오딘으로 갑니다.
그럼.
오딘이네요. 역시 집단지성. 올드보이 대 아가씨. 나는 아가씨요.
형.
<laughs> 왜냐면은 올드보이는 웬만큼 영화 좋아해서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세 번 보고 하는 사람들이 아닌 이상 또 검색을 안 할 것 같아.
형 아가씨 봤어. 히읗.
근데 아가씨는 한 번 봐잖아? 그러면 영화 또 보는 사람 아니어도 한 번쯤 더 검색해보고 싶은 그런 날이 올 수가 있어요. 그런 날이 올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아가씨로 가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도 또 비슷하네요. 예, 아가씨 가겠습니다.
아이고, 이렇게나 많이 차이가 난다고요? <laughs> 아이고야. 자, 아가씨 대 어벤져스.
형 아가씨 검색 자주 했구나.
조용히 하세요. 자, 이거 투표해야 되나요? 어벤져스 아닐까? 아, 어벤져스를 어벤져스로 잘못 검색하고 어벤져스로 잘못 검색하고 어벤져스로 잘못하고 어벤져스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어서 적을 수도 있나?
소리 왜 그러나 크크크.
아, 그건 아니겠죠? 아, 그래도 투표는 해야 돼. 이거는 내가 여러분들의 집단지성으로만 가기로 했기 때문에 저도 뭐 한 표 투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가씨냐 어벤져스냐.
어드벤처라고 할지도.
어드벤처도 가능해. <laughs> 어드벤처도 가능해.
크크크크.
아오, 이거는 뭐 어벤져스.
오타로 검색하면 수정된 검색어로 검색해줘 구글은.
야야 <laughs> 야야 야! 내 말이 맞는 거였냐? 투표 어떻게 된 거야 이거?
하네.
집단지성의 힘 3점! 집단지성은 3점으로 판결났습니다. 아, 여러분 다시 한번 할까요 진짜로? 다시 한번 해야겠지 이거.
실망 없다고.
솔직히 여러분 이거 인정 못하지.
지금 하마도
다시 한번 갈까? 집단지성 다시 한번 제대로 한번 가볼까? 자, 20세기 소년 대 김동현. 20세기 소년은 본격 과학 모험 만화래요. 자, 김동현이 79%. 김동현 가면 되죠? 저도 김동현일 것 같아요. 김동현 662만 회로 승리. 현재 점수 1점. 자, 김동현 대 레드벨벳. 이거 생각해라. 레드벨벳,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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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불백. 생각해. 이거 잘못 오타 쳐질 수 있는 거 생각해. 생각하고 찍어. 자, 김동현 대 레드벨벳. 아우, 돼지불백 먹고 싶다. 기사식당 가가지고. 아우, 맛있겠다. 오, 레드벨벳이 83%를 넘어갔기 때문에 콜드게임으로 레드벨벳 가도록 하겠습니다. 더 많이. 아, 맞네요. 3100만회. 자, 레드벨벳 대 하스스톤. 이거 아까 나왔던 거기 때문에 기억력으로 한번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하스스톤 몇 만이었죠? 1200만이었어? 오케이, 오케이. 레드벨벳. 기억력 기가 막힌다 진짜. 누군가 한 명은 기억하고 있는 거야, 이렇게 사람 많을 때는. 자, 인터스텔라 대 하스스톤. 오, 야, 박빙인데? 이거 게임 대 영화거든요. 자, 집단지성 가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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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격 태격 티격 태격. 오, 빅방이에요. 아니, 박빙이에요. 49.6 대 50. 어떡하지? 아, 이거 집단지성 플러스 알파로다가 내가 그냥 초장을 한번 찍어야 되겠는데. 아가씨가 2천만이었나요? 하스스톤보다 많죠? 인터스텔라보다 아가씨가 유명한가요? 8월에 굳이 왜 인터스텔라를 검색하냐고? 그럼 8월에 굳이 왜 아가씨를 검색해? 하하, 어렵다. 자, 그냥 완벽하게 투표 결과로만 가도록 할게요.
가능성도 있다니깐.
자, 인터스텔라가 51.7%로 맞네요. 자, 결과 보겠습니다. 인터스텔라 더 많이!
이거 경매장이야 형.
이렇게 해서 집단지성은 두 번 연속 3점입니다.
진짜 집단지성 이제 믿어도 되나 의심이 된다 조금.
미안. 이 새키란마들.
<laughs> 찐막 하자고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진짜 잘 좀 해봐.
집단지송.
집단으로 사과하는 거야? 지송이야? 이거 뭐였어? 하이큐가 많았지? 이건 내가 기억나니까 넘어가 줄게. 강호동이 많았어요. 이거 넘어가 줄게. 아이씨. 자, 3점까지 했어. 꽁으로 먹었다.
안녕하세요.
야!
처음 생방.
꽁으로 먹었다. 자, 슈가 대 토르.
형 우리 한마디도 안 하니까
자, 투표하세요.
진짜 현명하다.
슈가가 훨씬 많네요. 그쵸? 뒤졌다.
BTS 우유빛깔 님인지지.
내가 하마다.
자, 내가 하마다님 어떻게 BTS 슈가를 버리고 토르를 선택하신 겁니까? 해명해 주시죠. 자그마치 2억대 700만이었는데 어떻게 그럴 수 있었는지 해명하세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방귀 들고 싶었넌요.
아, 해명하라고.
하마는 악마여.
이게 해명이야?
이거 그대로 봤네.
야, 또 누구야? 뒤졌어.
톰 341.
톰341 해명하세요. 선택하고 있는지.
아이돌 몰라요.
할 말이 없네 이렇게 하니까. 알겠습니다 형님. 자, 13점까지 가자. 우주하마 한 명은 이겨야 될 거 아니야. 자, 하스스톤이 1200만이었죠? 제가 닦아놓은 길에 <laughs> 여러분들이 한 발자국 한 발자국 걸어나가는 그런 거죠? 제가 도와드릴게요. 하스스톤이 이겼고요. 도라에몽 몇이었죠? 300만이래? 기억력 좋고요. 몬스타엑스 대 도라에몽. 처음 나오는 거잖아. 몬스타엑스. 도라에몽이냐 몬스타엑스냐?
버거킹에서 몬스터 X 먹으려고 검색하다가 검색됐을지도 몰라.
<laughs> 버거킹에서 몬스타엑스. 야, 그거 몬스타엑스를 몬스타엑스로 검색한다고? 그거를? 근데 그거 진짜야? <laughs> 그래? 진짜야? 도라에몽 53.7% 대 몬스타엑스 46%. 도라에몽 승리. <laughs> 자, 이것으로 집단지성의 무능력함이 밝혀졌습니다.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우주하마 한 명보다 집단지성이 더 멍청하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이 멍청하다는 것이 아닙니다.
도라에몽 찍은 사람들이랑 같은 취급하지 말아주세요.
<laughs> 같은 취급하지 말래. 점.
형이 도와준 거 빼면 또 3점인 거 아니지?
야, 내가 도와준 거 빼면 또 3점인가?
야야, 흩어져.
야, 흩어져라. 그냥 집단하지 마라 그냥.
번개쳐요.
우주하마 우주랑 하마를 합치면 우주하마, 목도리랑 도마뱀을 합치면 목도리 도마뱀 나.